여러분, 오늘은 거두절미, 부쩍 자주 들어오는 질문, 영어 공부는 어떻게 하셨나요? 영어 공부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이 영어 공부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아시기 전에 정말 정말 중요한 거, 이게 없으면 우리는 앞으로도 지금처럼 평생 영어 절대로 말할 수 없어요. 이것만 명확하다면 반은 성공한 거예요. 우리가 돈이 많아서 유학을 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우리나라에서 순수한 국내파로 나이를 먹고 새로운 언어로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되기 위해서는 가장 필요한 건 그 목적이 명확한지예요. 왜냐하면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께서는 직장에 다니시거나 영어 공부만 집중해서 할 수 있는 그 시간을 내는 게 누구보다도 어려운 상황인 거를 저도 너무 이해하고 잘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영어 공부를 하려면 그 목적이 정말 명확해야 돼요. 적어도 이 영상을 클릭하신 영어로 말하는 게 가능했으면 좋겠다, 지금 마음먹으신 선생님들은 저와 함께 그 목적을 아주 명확하고 아주 간절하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해요. 제가 왜 이렇게 목적을 중시하는지 비유를 들어서 한번 말씀드릴게요. 우리 재테크 하기 전에 재테크 고수분들께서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시드머니가 얼마 이상 있어야 된다 라고 말씀을 하세요. 시드머니가 있어야 내가 그걸 기반으로 돈을 불려나갈 수 있기 때문이에요. 영어로 말하는 거 똑같아요. 시드머니처럼 시드 영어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어요. 제가 그랬던 것처럼 영어를 정말 한마디도 못하는 상황에서 영어 면접에 합격할 정도까지, 이 정도까지의 말하기 실력을 갖추고 싶다 하시는 선생님들은 무조건 시드 영어를 만드셔야 돼요. 시드 영어를 만들기 위해서는 영어에 노출된 그 시간이 일정 임계치가 넘어야 비로소 말문이 트일 수 있어요. 이 임계치를 넘는다는 게 처음에는 시간 투자를 정말 바짝 해주셔야 돼요. 정말 솔직하게 뭐든지 꾸준히 하면 성과가 난다고 했어. 그러니까 꾸준히 하루에 삼십 분씩 영어 공부해야지. 물론 이렇게 하셔도 언젠가는 가능해질 수 있겠죠? 한 이십 년 후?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시드머니에 따라서 내가 벌 수 있는 돈이 달라지는 것처럼 시드 영어를 갖추고 있느냐 안 갖추고 있느냐에 따라서 내가 영어로 이야기를 하는데 시간을 얼마나 단축할 수 있느냐, 이게 결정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영어 회화 공부에 도전했다가 실패하시는 이유는 목적이 명확하지 않아서 이 임계치에 도달하지 못했다. 즉 시드 영어를 여기까지 채워야 되는데 우리는 항상 하루에 삼십 분씩 이렇게 조금 조금 시도하다가 이 단계를 벗어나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뚜렷한 목적을 가지고 내가 시간을 최대한 활용해서 시드 영어를 딱 여기까지 빨리 만들어 놓으신다면 이 다음부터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원어민하고 대화하고 싶다.
내 실력을 한번 테스트해보고 싶다. 이 순간이 딱 오는 그 임계치가 있어요. 집중하고 몰입해서 이 임계치를 넘었다 하시는 선생님들은 그때부터 영어 공부에 탄력이 붙고 실력이 눈으로 보이기 시작해요. 이 임계치를 넘기기가 힘들어서 우리는 영어 공부를 시도했다 항상 포기하게 되는 거고요. 목표가 없으면 내가 지속하는데 굉장히 한계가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도 지금 엔클렉스 공부 시작한 지가 육 개월이 넘었는데요. 저는 사실 미국을 가겠다는 뚜렷한 목적이 없어요. 그냥 남들 다 땄으니까 나도 한번 따봐야겠다 해서 작년에 제가 시작했는데 목적이 없으니까 강의도 안 듣고 또 열심히 하지 않게 되더라고요. 지금 엔클렉스 공부는 손 놓은 지 오래됐어요. 영어 공부 마찬가지예요. 내가 이번에는 기필코 말하기를 해야만 한다 하는 이 뚜렷하고 간절한 목적, 이거 하나만 명확하시다면 시키지 않아도 틈만 나면 하려고 하실 거예요. 제가 그렇게 임계점을 넘었고 영어 공부를 시작한 이야기를 들려드릴 테니까 제 이야기를 들으면서 여러분들의 간절함을 한번 채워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천오 년 구월 달 첫 직장에서 퇴사를 했어요. 그 이유는 지금 생각해도 심장이 두근거리는 꿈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승무원이 돼야겠다 생각했던 그때 심장이 터질 것처럼 두근거렸거든요. 그것밖에 생각나지 않았던 그때 제가 원하는 항공사의 승무원 면접에 합격하기 위해선 영어 면접을 네 번 통과해야만 했어요. 저는 그때 영어로 말하는 걸 해본 적이 없었고 사실 관심이 없었어요. 왜냐면 영어로 대화를 해야 하는 뚜렷한 이유가 없었기 때문에 영어를 공부할 생각이 없었거든요. 그리고 저는 그때 영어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몰랐어요. 그냥 합격하기 위해서 올인을 했어요. 그때 했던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 두 시간 동안 친구들하고 영어 면접 스터디 연습을 하고 나머지 여섯 시간 동안 영어 문장을 그냥 달달 외웠어요. 지금 제가 만약에 영에서부터 영어 공부를 시작한다면 이 방법을 추천드리진 않아요. 영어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제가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단순 무식하게 집중해서 구 개월간 영어 공부를 해서 얻게 된 건 첫 번째, 꿈을 이뤘고요. 두 번째, 이 경험을 통해서 집중과 몰입의 즐거움에 대해서 알게 되었어요. 꿈이 있기 때문에 그 과정이 너무나 즐거웠어요. 세 번째는 평생 먹고 살게 될 영어회화 실력을 얻게 됐고요. 네 번째, 실패에도 꺾이지 않는 회복 탄력성을 갖게 되었어요. 면접에서 떨어지든 말든 될 때까지 면접을 볼 생각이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실패해도 실망하지도 않았어요. 그냥 면접에 떨어졌다는 걸 안 날에도 영어 공부를 했거든요. 영어 공부를 통해서 얻게 된 가장 중요한 점은 나에 대한 믿음이 생겼다는 거예요. 영에서부터 다시 시작한다 해도 해낼 수 있겠다 하는 저에 대한 무한 신뢰가 생기더라고요. 영어 공부를 해야 하는 목표가 명확하고 간절할수록 내 뇌에서 영어 공부를 하는 행위에 대한 그 의미가 커지고 우리는 많은 시간을 할애할 수 있어요.
당연한 말 같지만 당연하지 않게 목표를 명확하게 설정하지 않고 영어 공부를 시작하시려는 선생님들이 굉장히 많이 계세요. 내 마음에 간절한 목표를 하나 꼭 잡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목표를 우리가 계속 마음에 새기다 보면 우리 뇌에서 이에 관련된 작용이 증가하고 강화돼요. 그렇게 되면 이 목표에 방해가 되는 행동에 관해서는 우리 뇌에서 부정적인 감정을 만들어내고요. 이 목표를 추구하는데 합당한 행위에 대해서는 만족감이라는 긍정적인 감정으로 나타난다고 해요. 제가 요새 뇌작용에 관심이 많아서 뇌에 대한 책을 읽고 있어요. 이것도 나중에 영상으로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그래서 저 역시도 승무원이라는 그 목표가 없었고 영어하면 멋있어 보이잖아. 그리고 영어 공부 남들도 하니까 나도 해야지. 이러한 생각만 가지고 있었다면 단언컨대 저도 지금까지 영어로는 입도 뻥끗하지 못했을 거예요. 오늘의 영상을 정리해보자면 영어 말하기에 성공하고 싶다 하시면 공부 방법을 찾기 전에 내가 영어 말하기를 꼭 해야만 하는 그 이유를 명확하게 설정하시고요. 이 이유가 내가 간절히 바라는 꿈이랑 연관되어 있으면 영어 공부를 하는데 날개를 달고 지속하실 수 있는 원동력이 돼요. 오늘은 이 영상을 다 보시고 나면 간절한 이유에 대해서 책상 앞에 꼭 붙여놓으시길 바래요. 이것만 명확하다면 반은 성공한 거예요. 참, 그리고 항상 명심하세요. 우리가 굳이 원어민처럼 영어를 완벽하게 할 필요는 없어요. 완벽한 영어를 구사해야 된다? 그럴 수 없어요. 우리가 심지어 한국에서 태어나고 자라고 벌써 스무 살이 넘었는데 원어민들처럼 완벽한 영어를 구사할 수 있다? 이건 거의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시고요. 그러한 내 자신을 인정하고 우리 다음 시간에 어떻게 영어 공부를 하는 게 효율적인지 알아보도록 해요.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구독자 선생님들 사랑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안녕. 더워.